아, 일단 잘 먹을게요.
네. 반갑습니다. 밀수꾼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릴 곳은 여름철에 어울리는 음식이죠. 보양식인 삼계탕 맛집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위치는 대구 성서 쪽에 새방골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도를 띄워 드릴 테고, 보시는 것처럼 청송 한방 삼계탕이라는 곳입니다. 주차장은 옆에 있으니까 공유주차장 이용하시면 되고, 그러면 한번 들어가서 제가 식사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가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저희가 방문했을 때가 토요일 오후 1시 좀 약간 넘어선 시간이었는데 보시는 것처럼 손님분들이 제법 있었습니다. 완전히 북적이는 정도는 아니었고요. 메뉴판은 보시는 것처럼 삼계탕 종류가 있는데 저희는 그냥 일반 청송 삼계탕으로 주문했습니다. 네, 이렇게 두 개 주문했고요. 밑반찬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깔끔하게 나옵니다. 깍두기, 그 다음에 오이무침, 그 다음에 마늘장아찌, 닭똥집, 닭근위 나옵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술도 나오는데 저희는 차를 가지고 운전해야 하기 때문에 양보해 뒀고요. 일단 밑반찬 중에서는 이 닭똥집 볶음이 따끈하게 나오기 때문에 먼저 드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소금에 찍어서 먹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저희가 주문했던 정송 한방 삼계탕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아주 보글보글 뽀얀 국물에 닭이 잘 끓여져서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닭이 부드러워서 이렇게 국자로 잘 으깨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집을 알게 된 거는 제가 고등학교를 이 근처인 경원고등학교를 나왔기 때문에 자주 등하교를 하면서 이 식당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집도 이 근처였기에 삼계탕이 먹고 싶으면은 이 집을 와서 방문하게 되었는데 그때는 중고등학교 약간 고등학생 나이 때는 치킨을 좋아하지 사실 삼계탕을 좀 안 좋아하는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아주 맛있게 먹어서 지금까지도 삼계탕이 생각나면 꼭 복날 이런 날 방문해서 먹곤 합니다. 그래서 올해도 중복날 이렇게 회사 후배와 함께 방문해서 삼계탕 한 그릇 맛있게 먹었습니다. 특히나 이날 아주 맛있었던 저 마늘 장아찌랑 삼계탕을 아주 많이 먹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날 장아찌가 유독 전보다는 좀 맛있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좀 했을 때 이런 삼계탕류 같은 경우는 돈을 조금 주고서라도 이런 전문점에 와서 드시는 게 좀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거 뭐 만드는 게 또 좀 번거롭기도 하고 이렇게 더운 여름날 찜기 이런 데서 계속 또 지켜보면서 만드시기에는 다소 조금 힘드시지 않겠나 싶어서 가정의 평화와 그런 걸 위해서 방문하셔서 가족끼리 맛있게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이날 깍두기도 아주 맛있어서 이 세 가지 골고루 곁들여 먹는 밑반찬과 삼계탕이 아주 맛있게 잘 어울렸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 아주 기본에 충실한 그런 삼계탕의 맛을 지닌 집이고, 이런 밑반찬, 마늘 장아찌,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맛이 있는 깍두기, 그리고 오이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저도 맛있게 먹었던 오이 무침까지 이런 삼계탕과 곁들여 먹는 음식들이 너무 맛있었기 때문에 이번 중복에도 아주 맛있는 삼계탕을 먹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은 이제 오이를 이제 먹는 모습인데 이렇게 해서 거의 식사가 이제 끝나가는 모습이고요. 제가 나갈 때 옛날 기억이 나서 사장님한테 한번 여쭤봤더니 요게 가게가 생긴 지는 23년 된 그런 가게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만큼 제 추억 속의 가게이기도 하고 또 중복날 생각나는 그런 가게였던 것 같습니다. 식사는 모두 마쳤고 이렇게 해서 오늘 식사는 모두 맛있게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름 음식을 제가 몇 가지 더 준비를 좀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거는 차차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